개학 첫날 한 초등학교 점심시간, 마스크를 쓴 아이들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밥을 먹을 때만 잠깐씩 벗는 모습도 보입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학교에 가서도 이제 수업 듣거나 야외활동을 할 때도 되도록이면 마스크 쓰라고.
학교에서는 교실마다 방역 물품을 나눠주는 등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진단키트나 방역 인력 등 부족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방역 인력이라든지 학생들이 많이 오는 시간대에 보건실이 좀 더 원활하게 처치를 받을 수 있게.
이달 말쯤 확산세가 절정에 이를 거란 전망 속에 비상 상황을 가정한 모의 훈련을 계획 중인 교육청도 있습니다.
감염병이 발생됐으면 어떻게 진행해야 되느냐, 교장은, 교감은, 행정실은, 보건교사는, 담임들은 그런 각각의 역할들을 어, 시나리오로 가지고.
전국 마흔두 개 병원 표본조사 결과 아동 확진자는 지난달 넷째 주 삼백팔십여 명에서 이번 달 둘째 주는 천여 명으로 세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자 교육부는 오늘 감염된 학생의 경우 증상이 사라진 다음 날부터 등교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 등교하지 않은 기간은 출석 인정결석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